뭐야 이거? MBTI가 뭔데? Oh, yes, it's me. 나 성격 안 좋아. 이거 왜 해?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유행하는 거야. 또라이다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직관적으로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직관적으로 해야 돼요.
그냥 답변만 하세요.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이고 오타 나왔다.
대가예인데 대개인데
영덕 대게처럼 대게로 돼 있으니 뭐야 이게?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정당화란 건 나쁜 얘기인데? 근데 그런 생각 많이 하지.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별로 관심 없어. 내 관심 있었으면 이렇게 살겠냐? 사람들 때문에 화난 일이 거의 없습니다. 무척 많습니다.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운 편입니다. 그렇지. 그럼 내가 타는 비행기가 어떤 건지, 몇 년이나 된 건지,
그런 것도 어떻게 해요?
정비 이력 살펴보고, 아니 그리고 뭐 동종 기종이 떨어진 전력이 뭐 몇 번이나 있는지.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내성적인데 조용하진 않지. 내가.
내가 내성적이란 거 아무도 몰라. 근데 내성적이고 시끄러운 성격이야. 그지?
그거 목소리가 그런 거 아니에요?
나왔다. 내가 옮겨가냐? 옳다고 생각되는 일은 거침없이 밀고 나가는 굳은 의지. 법과 사회 질서의 중요함을 굳게 믿는
<laughs> 완전.
이 엄격한 가치관이 함께 일하는 다른 사람한테도 반영되기를 원한다. 조심해. 그래서 종종 융통성 없는 성격으로 비춰지는데 성격이 외골수여서가 아니고 건강한 사회의 건설을 위해서 지켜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고 굳게 믿기 때문이래. 아니 문항이 좀 이상해서.